작아 들어봐. 아, 지랄.
아, 귀여워라.
아, 누리가 진짜 큰일이네.
그래, 쌤.
이쪽으로만 하는갑다. 그자?
어?
이쪽, 이쪽만 그렇지.
아니다, 쌤 반대편에도.
반대도 그렇나?
어. 그래서 지금 큰일이다.
이거는 무슨 푹신한 이불 깔아줘도 그래 된다, 이가.
상관이 없네. 그러니까 이제 피부가 짓무르는 거지, 그지?
어.
한마디로 면역력도 없고 영양도 없고.
피부 약해지고, 얇아지고. 아,
반대편에 두 군데였거든.
응.
그래서 요쪽만 눕히면 괜찮겠다 싶었더만 여기가 확 그러더라.
음, 이제 이게, 아, 아침부터 라면.
아유, 그래도 요새 쌤하고 몇 번 먹는다. 요즘. 잘 먹을게요, 쌤이.
우리 택배 기사님 음성 나왔대.
어. 어, 다행이다.
어.
다행이다.
그래서 또.
쌤한테 연락이 왔다나, 그분이.
응. 내가 연락 달랬거든.
아, 아,
음성인지 양성인지.
음. 음, 맛있다, 쌤. 아침에 라면이라도 되게 맛있네. 네, 벌써 초점이 조금 이러시더라. 자세히 봤거든. 근데 너무 웃겨갖고, 쌤이. 내 혼자 그거 보고 배꼽 잡았네, 혼자.
찌하고 땡깡이도 둘이 억수로 싸웠다, 얘가 또.
음.
갑자기.
그때 그거 보니까 쌤 웃는 소리가 최강이더라.
못났다고.
어, 못났다 하는데 그 소리에 톤이 최강으로 이뻐가지고 막 웃음이 끊이질 않고 있잖아.
응.
<laughs>
<laughs>
왜 새댁이들 애 키울 때 그런 것처럼 있다. 내가 웃어가지고 그 목소리 듣고 야투 눈 보면서 아, 내가 너무 웃겼다, 내 혼자.
응. 음, 그때 너무 이뻤다.
응.
아가리 때도 이뻤지만 좀 크가. 정말 따라다니면서 막 할 때.
그것도 너무 웃기더라. 쌤 허벅지 위에 다리 뒷다리 올리고 앞다, 앞다리만 내려가 사료 먹, 뭐 밥 먹는 거.
아니, 내한테 붙어 있었다, 약간.
그러니까 아, 웃기더라. 그 세상 보니까 쌤이. 야투는 육아일기도 다 있더만 그 유튜브에 시작을 같이 해놓으니까.
응, 응. 그래. 우리 안뚜, 다뚜가 아쉽다.
어, 그래.
그때 했었으면은 진짜 이뻤는데.
또 웃긴 일도 많았고 쌤 다트 보고 맨날 웃었다 이가.
응, 응.
아, 또 오늘 바람이 좀 부네.
좋은
둘이서 지금 얌전해졌다.
뭐하니?
저 방에 있다가 나와놓으니까 이제 지금 저 깡패 온다, 깡패.
나 둘이 심해.
음, 이 깡패야, 깡패야. 응? 엄마 찾아왔나? 응? 쪼쪼는 아직까지 하고.
아유.
응. 씨야가
오, 아유, 여롭다 우리 찌야. 엄마야.
깡패.
아유, 찌야.
아직 아가야다.
아까 뜯고 싸우더만은 엄마한테 와서 또 그러고.
응.
어머나, 여롭다. 덩치는 커가지고.
아이고 무시라 참말로.
신기하다. 아직도 이러고 있는 게 다 큰아가. <laughs> 덩치는 제일 크구만. 아이고 참. 와, 쌤 야투 요 위에 있다가 밥 다 먹으니까 내려오네.
우리 야투가. 응, 어야.
진짜 효자네.
야투야.
똑똑하다.
안 요 내려온다. 안기라.
아,
엄마 약 먹어야 돼.
신기하네.
아이고 무시라.
<laughs>
이러는 거라 내 말이.
아, 네 마리네. 일 대가 앙스, 이 대가 안뚜, 삼 대가 야투, 사 대가 땡깡이.
어. 안뚜. 이거 야투. 이제 땡깡이.
에휴.
왜 뭔지 왜 그 키우면서 그거 했는 애들 있잖아.
음, 맞다. 쌤 땡깡이도 완전히 그때 설사를 너무 많이 해가지고.
그래. 땡깡이 제일 작아가 죽을 뻔했다.
음. 야투야, 니 진짜 대단하네. 도덕적인, 도덕적인 아이네.
야투?
완전히. 밥 다 먹고 밥상 딱 치우고 커피잔 꺼내니까 딱 내려오네.
응.
엄마 보고 안아달라고.
응.
와, 어떻게 그렇게 예의가 있냐.
응?
대단하다.
야투가.
아유, 수준이 높다 우리 야투가. 생각하는 사고가. <laughs>
어, 아니 우리 당구는 정탐하러 나온다.
그런가 보네.
나오면 노는 게 아니고 이제 어떤 놈이 있고 지금 어떤 놈이 어떻게 하고 있고, 아 여기 분위기가 어떻고 이런 거 지금 보러 나오는 거야.
아, 그런가 보네. 너무 웃긴다. 아니, 파,
무조건 딱 저기 앉아서 봐.
파견 나왔나? 아, 저기 앉으면 두리번 두리번 다 되니까 그런가 보네.
어, 어, 야 사방팔방 다 보고 이제 들어가는 거야.
안 지겹나, 당구야.
가서 가서 연희한테 이제 보고하는 거야.
그런가 보다.
<laughs> 저기 저쪽에
꼼짝을 안 하네, 저기서.
어떤 놈이 지금 어, 대장이고 어떤 놈이 지금 덤비고 있고 <laughs> 보고한다 지금.
그러네. 구일이 저 차지한 거 이야기하겠다, 선생님.
최종 승자. 아, 우리 구일이는 구일이한테는 아무도 안 되네.
어, 한 방에 막 차지했다, 지가.
구일이는 그렇게 뜯는 걸 못 봤는데 주먹질은 조금 해. 지나 주먹질은 하는데 어.
아니, 뭐 싸우고 이러지는 않아.
그래 그래 그러니까.
근데 그냥 딱 보고 있다 한 방에 그냥 딱 해결하고 치우지.
어.
제일 멋지다, 얘가.
멋지다 구일이 상남자다.
우리 야투도 한 방에 이하를 제압하고 이제 이하가 야투한테 꼼짝 못 하잖아. 근데 그렇다고 막 이하를 괴롭히는 것도 아니야.
신기하다.
그런 거 있잖아.
너무 매너가 좋다 생각.
그 왜 뭐 약자가 지한테 지면 계속해서 괴롭히고 이런 양아치가 있잖아.
어, 어, 괴롭혀야 되는데, 어.
근데 딱 한번 제압하고 나서는 걔를 다시 괴롭히지 않아. 그냥 끝.
젠틀하다, 우리 야투.
어. 우리 야투 얼마나 저봐 형님만 또 저래 그거 해주고.
우리 야투 너무 젠틀한데?
응.
딱 밥 먹으니까 내려오고.
그 양아치 같은 형님을 한 번에 제압하고 그렇다고 그 형님을 계속 괴롭히지도 않고 음, 무관심하고.
음, 멋, 멋있다, 우리 야투.
<laughs>
구일이하고 야투는 조금 그렇다, 그제, 선생님.
어, 어, 어.
괴롭히고 이런 것도 아니고.
어. 근데 정의를 위해서는 이제 한번 딱 싸우고, 어.
음, 나서고. 아유, 저 정의 눈빛이 가지고 무슨 눈빛인데.
아, 우리 야투 귀엽다. 아, 좀 그래 이러면 안 좋나 그자.
그러니까.
네, 끝도 없이 싸우고 우리 찌야, 찌야하고 이야 끝도 없이 시비 걸고 이기도 못하면서.
아휴, 그래 좀 질척거리는 타입들이 있는갑다, 맞지, 선생님.
아유, 양아치다 양아치. 도이 간다. 아이고, 지금 찌야가 제일 그거다. 아유, 경호는 저 자네.
경우도 참 조용조용히 잘 있더라. 음. 이쪽 구석 저쪽 구석.
내가 우리 태양이만 딱 저 깔아주거든. 딱 지자리에 누워가 자는 거야. 그래 누가 요 누워 있으면 요 앞에서 하염없이 쳐다본다.
아, 기다리네.
어, 쳐다보면서 레이저 쏘잖아.
나오라고. 아, 맞다.
나오라고 지자리.
태양이는 레이저로 쏘더라.
어, 눈 딱 이래가
어. 요새 이 안에 여기 많이 계시대.
밑에 성 싫었거든.
어, 송시라고 가지고 그냥 아예 올라타가 있대.
다 꼴보기 싫다고. 아니 밖에서 너른데 그나. 아이고 진짜. 얘 열심히 봐라. 어, 저 돼지 하나 누워 있더라고. 애완 돼지 키우잖아.
아, 저번에
그 저 아니 저기가 제일 시원한가 봐.
저번에 너무 웃기더라. 라방에서 저 젖소는 아이는 누구인가 이러는데 내가 너무 웃겨갖고 빵 터졌다 이거 선생님. 저 젖소 아이는 누구인가요? <laughs> 그러고 보니 젖소더라고 선생님.
젖소가 그래. 아이고 순아 순아.
착하다 우리 순이.
음, 송이 귀엽다.
응, 입춘이 노는 거 보네. 오빠야가 눈 마주치더만 갑자기 재롱 부려주네.
음. 음. <laughs>
너무 웃긴다. 쌤, 저 뭔데 저기 멈춤해갖고.
하루 종일 저란다. <laughs> 아이고, 꼭 앙증맞게 딱 앉아있다.
아, 딱 직거네 사이즈가. 아우, 이뻐라.
음. 옛날 우리 유리 생각난다, 그자?
아, 맞네.
음. 우리 유리 그, 그 스크래치 주면 꼭 늘 앉아가.
어. 아, 우리 유리, 유리, 아유, 이뻤다.
음.
당차고. 야토 거기 있었어요?
셋이가 뭐하노? 실, 실장 라인 이거. 실장 라인 그거 다 붙어가지고.
아, 쌤 너무 웃긴다.
또 옥주임 옥주임 라인이다 이거.
온라인 뭐 실장 라인.
응.
아, 너무 웃긴다, 쌤.
그때그때 달라지고. 내한테는 안 오는 것들이 웃긴다. 송이 자리 옮겼다. 둘이 붙어 자던가 안 하고. 유리 그거 가고 나서 얘봐 을자가 요 자리 잡았다 인자. <laughs> 한 올라가 본다. 계세요.
있어요.
청소 다 했어요?
네?
청소 다 했어요?
어, 이제 닦고 있어요.
대단하시네. 어, 어, 무거워.
뭘 대단해.
네?
뭐 다 했는데 뭘 찍어요? 다 하고 나서 찍으면 뭐하노?
사장님 완전히 땀 뻘뻘 흘리는 청소하셨네요.
아, 추울 것 같아요, 지금 더워서.
에어컨 틀어놨잖아요.
아, 에어컨 여기까지 안 와요. 그, 똥 푸는 게 너무 더워요.
<laughs> 엇돌이 보고 있다. <laughs> 미야. 아, 시원해. 혼철.
이제 물그릇만 씻어주면 돼.
나 지금 택배를 살 거예요.
네?
택배 쌀 거라고. 오늘 싸놔야 돼.
아, 오늘 싸놔야 된다고?
네, 지금.
뭘 아침부터 돈 타령이야. 그럼 언제부터 돈 타령해?
시골 밥상. 할머니 손맛 시골 밥, 밥상.
비밀번호 이동육 하더라고? 음, 뭔 말이야?
운동이요. 알바 때문에 시간 없어서 아침에 하고 와요.
전투인지 뭔지 나는
음.
좋은데? 완전 시골 밥상 맛이죠?
예, 예.
맛있죠?
아, 큰일 났네.
왜요?
아, 이거를 뭐, 도저히 못 하겠다. 아, 나중에, 음,
밥 먹, 밥 먹고 나중에 하세요.
음.
이 생선조림 진짜 맛있어. 완전 어떻게 이런 맛이 나지? 고기는 이런데.
음,
고등어인 것 같은데? 고등어인데 진짜 맛있다.
음.
열심히 일하시네요, 사장님.
사장이 모범을 보여야죠.
택배 많이 사셨네요. 근데 왜 내가 허리가 아프지?
이거 성함이?
박현아님.
박현아님.
삼색이끼리 밥 먹는다. 삼색이끼리 밥 먹고 있다. 귀엽다. 단풍이랑 송이랑. 태양이, 태양은 여기 안, 안겨 있어요? 잔소리 한다. <laughs> 열 시 반이네. 철아, 아니 그래도 아가 뭐 누워있고 이러진 않으니까.
그러니까 움직이긴 움직이.
어, 어, 움직이고 하는데 뭐가 안, 안 좋긴 하다. 아, 발치한다고 하면은, 아, 이거 안 좋은 건 아닌 것 같고.
이가 안 좋은가? 그러니까
일단 저, 음,
장염 그런 거 아니겠나?
뭐가 이렇게 안 좋긴 하다. 아니, 아직 내려가지 마. 전화 오면.
보통거리지 마, 임마.
밑에, 밑에 내려놔라. 그렇지. 철아. 아, 아. 철아. 위에 모른다. 철. 착해가지고. 철아, 위에 있네. <laughs> 위에 모르나. 철아. 병 갔다 온 나가요. 영 안 좋다. 복막염일까봐 제일 겁나네. 철이가 세 살, 세 살 됐나? 세 살은 넘었지 싶은데.
무슨 태풍한데?
아는, 아는 뭐 처지고 이러지는 않았다. 철아, 갔다 온나?
그래 누워. 어, 그래 옆으로 그래가 누워봐. 옳지. 그래 좀 쉬어라. 뭐야, 아가. 그래 쉬어라. 이번에 올게. 우리 철이 쉬어. 응, 고리 옆으로 딱 누우면 되겠다. 알겠지? 응.